안녕하십니까. 금융치료사 닥터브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패턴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패턴 중에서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주식을 안 하더라도 이런 얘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제가 여태까지 여러분들한테 뭐 앞에 내용을 알려드렸던 이유는 지금 이 패턴을 하기 위해서 알려드린 건데요. 이 패턴으로 종목을 찾고 그 다음에는 매매 타이밍을 잡으면 되는데, 오늘 이 패턴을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고 난 다음에는 저는 한 주의 종목을 뽑고 결과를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가 굉장히 중요한 강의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한번 무릎과 어깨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과연 주식, 코인을 하고 있는데 이런 명언을 들어는 봤는데 내가 어디가 무릎인지 아나? 어디가 어깨인지 아나? 이야기는 들어봤지만 제대로 아시는 분은 아마 극소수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무릎과 어깨에 대해서 마스터를 한번 해보고 갈 겁니다. 자, 그 전에 설명을 먼저 하면은 어렵기 때문에 제가 먼저 빗대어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사람이 키가 있죠? 자, 이런 사람의 키가 있는데 보시면은 머리부터 보는 게 아니라 바닥부터 봅시다. 이 발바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발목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무릎 정도가 있을 거고, 허리가 있을 거고, 배가 있을 거고, 가슴이 있을 거고, 목이 있을 거고, 머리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부위별로 나뉘게 되는데, 사람도 전부 다 키가 존재하거든요. 어떤 사람은 키가 180이 넘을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은 160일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은 150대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성인이 아니라 이제 성장하는 유아에서 청소년을 지나서 큰 성인이 되기까지는 시간이라는 게 필요하고 어떤 과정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죠? 자, 여기에 플러스 유아, 청소년 때 빠르게 자라는 친구가 있는가 반면에 유아 때는 좀 작지만 청소년 때 갑자기 크게 성장하는 사람이 있고 성인 때도 크는 사람이 있어요. 자, 이런 걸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질. 그리고 성격도 다르죠.
자, 주식도 성질과 성격이 다릅니다. 그래서 종목마다, 종목이라고 하면은 뭐 크게는 대형주의 성질, 중소형주의 성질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테마의 성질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요. 재료 성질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고, 또 차트, 즉 종목마다의 특유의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 중간중간에 지금 현재를 신경 쓰지 마시고 과거를 분석을 하시다 보면은 얘의 어떤 스토리가 보일 거다라고 이야기를 항상 해왔는데요. 이게 성질입니다. 자, 그러면 얘를 빗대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라인을 좀 더 긋고, 자, 이렇게 있을 때 하락을 하죠. 하락을 이렇게 합니다. 바닥을 찍죠. 바닥을 우리는 발바닥이라고 해볼게요. 바닥은 뭐다? 발바닥. 자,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하락할 때는 내가 관심 종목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은 무릎에 사라라고 했는데, 무릎에 매수하라고 했는데 자꾸만 여기가 최저점 같은데, 그래서 나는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또는 물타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오류를 범해요. 다 알고 있지만, 머릿속에는 알고 있지만 내 마음은 그렇게 안 되는 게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발바닥이 형성될까지는 관심 종목을 벗어난다. 관심 종목에서 제외가 된다. 자, 발바닥이 형성됩니다. 여기서도 발바닥이 형성되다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최종 발바닥이 형성된 다음에 이 주가가 반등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반등하는 포인트를 우리는 지금 보시면은 무릎과 발바닥의 사이는 발목 정도? 이 얘기는 뭐냐면 잠깐 주가가 올라왔다고 해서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 뽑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 배웠어요. 이평선을 어떻게? 이평선 아래 종목은 관심 종목에서 제외시킨다. 자, 배웠죠? 자, 그러면 어떤 기준에 그냥 까만색으로 표현을 할게요. 어떤 이런 이평선들이 따라오기 시작하면서 여기가 올라가니까 얘도 방향을 위로 잡아요. 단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은 여전히 이렇게 따라오고 있겠죠. 자, 이 시점에서 주가가 올라가고 한 템포 쉬어줍니다.
주가가 올라가고 한 템포 쉬어주는데 이 한 템포 쉬어주는 폼이 바로 무릎입니다. 자, 다시 지우고 얘기해 볼게요. 좀 지저분하니까. 자, 주가가 이렇게 빠진 다음에 바닥을 다지는데 중간에 속임수들이 있어요. 살짝살짝 올라오다가 이렇게 또 죽고 옆으로 가다가 죽어요. 자, 이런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바닥을 형성할 때까지는 관심 종목에서 제외해라. 두 번째, 살짝의 반등 포인트는 제외해라. 적어도 따라오는 이평선들이 있다 그랬죠? 자, 이렇게 따라오는 이평선들, 그리고 장기적으로 따라오는 이런 이평선들의 어떤 교차점이 생겨요. 적어도 얘는 뚫어주라 그랬잖아요. 적어도 얘는 뚫어주고 안착하는 포인트. 자, 그러면 다시 현재 시점으로 온다면은 여기서 올라오고 안착하면서 단기 이평선들은 자리 잡고 올라와주고 장기 이평선들은 여전히 옆으로 이렇게 오고 있겠죠. 만나는 꼭지점이 있어요. 자, 이 시점에서 매수 포인트를 찾는 게 우리가 지금부터 할 건데 이 포인트가 보다 무릎이라고요. 자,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 원리가 무슨 원리냐면 사람이 키가 크는 데는 한 번에 180이 되지 않아요. 네. 우리가 태어났을 때 뭐 이제 아기에서부터 어느 순간 100cm가 되고 또 110cm가 되고 120cm가 되고 그렇게 되거든요. 이것도 주식도 결과적으로는 발바닥에서 시작해서 쭉 올라오는데 대체 키가 몇인데 키는 수익률이죠. 이 수익률은 커봐야 알아요. 성장해봐야 알아요. 성인이 되어 봐야 알아요. 이 성장까지 가는 길을 잘 살피고 우리가 컨트롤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잘 대응하는 게 주식이에요. 어떻게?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지저항만 아시면은 굳이 얘를 실시간으로 보긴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스탑 로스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걸어두기만 하면은 스윙적인 측면, 뭐 장기적인 측면에서도 얘를 보유할 수 있게 되는데 내가 자고 일어나기만 하면 꼭 얘를 실시간으로 봐야 된다? 그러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지지, 저항 라인이 전부다라고 계속 얘기를 드린 거고요. 어떤 아이는 초반에 확 튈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아이는 자, 이런 그냥 이게 빨간색으로만 표시할게요. 이러다가 갑자기 확 튀는 경우도 있어요. 유아 시절에 빨리 크냐, 청소년에 빨리 크냐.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가 이 무릎주만 뽑을 수 있고 선별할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굳이 놓친 종목을 애써서 늦게 잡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종목을 뽑지 못하니까 종목을 뽑지 못하면 나는 이 종목으로 오늘 승부를 볼 거야. 나는 이 종목이 수익 중이니까 나는 얘로 뭐 일확천금을 벌 거야. 이런 생각을 갖는데 종목을 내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계속 뽑을 수만 있다면 그런 관점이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이 무릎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 무릎 포인트에서 여러분들이 대응만 잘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포인트를 말씀드렸는데 키라는 건 수익률이라고 했고 성장이라고 했고 결과적으로는 100cm, 180cm 가는 길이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때 뭐가 필요하죠? 이슈가 필요하죠. 그런데 대부분 이슈는 어디에서 터져요? 무릎에서 터집니다. 이거를 잘 공부하시면은 결국에는 내가 매수한 다음에 이슈, 발표가 나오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꿈만 같죠? 엄청난 꿈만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이 강의를 명확히 들으시고 이제 제가 계속 금요일 장이 끝나고 금토 중 종목을 뽑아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게 무릎주입니다. 그 무릎주만 뽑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